날이 너무 덥다. 머리 좀 말려야겠다. 아, 지금 전주 영화제 초청을 받아서 지금 전주로 가는 중입니다. 아침 일어날 때부터 너무 두근두근거려가지고 <laughs> 아직도 그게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또 영화제가 처음이어가지고 잠깐만요. 형석이 형한테 한번 전화 좀 해볼게요. 아, 형이 영화제 갈 때 전화 달라고 했거든요. 형이 전화를 받지 않네요.
삼 일 중에서 제일 기대되는
기대되는 날.
제일 기대되는 날 전주 톡톡이라고 이제 전주 영화제에서 약간 시그니처 지브이가 있는데 감사하게도 초청이 돼가지고 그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 음.
네, 한 번도 이제 관객분들이랑 얘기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게 가장 기대가 됩니다. 와, 전주다. 아, 근데 오히려 도착을 하고 나니까 좀 덜 떨리는 것 같아요. 네, 이제 실전이니까. 축제 잘 즐기고 오겠습니다.
네.
이제 숙소 체크인합니다.
네, 좋습니다.
이거 이거 그건데 뭐더라?
펼쳐도 돼요.
폴미첼? 맞아요?
네. 역시.
음, 음, 음. 자, 딱 될 것 같은데. 가시죠.
맞아, 맞아.
네, 이런, 이런 느낌으로.
맞아, 맞아.
괜찮죠, 괜찮죠.
맞아, 맞아. 많이 봤어, 많이 봤어.
가보겠습니다.
아, 이게 생각보다 좀 처음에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많이 떨어서 웃지 못했어요. 많이 웃어드리고 싶었는데 아쉬운 그런 첫 영화제였습니다. 저도 안 할 거예요. 형한테 의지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네. 전화 왔습니다. 저도 안 받으려고.